자, 71페이지에 10번 질문이야. 지금 10번, 11번, 12번 다 산술기하 문제인데, 일단 산술기하는 양수 조건에서 합의 최소값을 구할 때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다. 절대 부등식이다. 그에 따라서 A가 양수고 B가 양수면 뭐가 성립한다?
A 플러스
A 플러스 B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A.
요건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지. 원래 얘는 2는 왼쪽에 좌변에 있었던 2분의인데 어차피 우리가 계산하려면 곱하기 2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2를 이항된 걸로 우리는 바로 식을 세운다 라고 했어. 얘는 A가 양수니까 각각을 보면 얘도 양수지, 얘도 양수지, 양수분의 4니까 얘도 양수지, 양수분의 3이니까 얘도 양수야. 그러면 얘네들 4개가 다 양수인데 A는 A끼리, B는 B끼리 한번 좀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4A랑 A분의 4랑 계산을 할 거고 3B랑 B분의 3을 계산할 거야. 그러면 따로따로 얘네 둘의 최소값을 구하고 얘네 둘의 최소값을 구해서 각각의 최소값을 구해서 더하면 이건 전체 최소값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얘는 얘대로 얘는 얘대로 가는 거지. 그럼 얘는 양수고 양수니까 얘네들의 최소값은 도전에다 쓸게. 최소값은 얘를 A라고 보고 얘를 B라고 봐. 그러면 각각 따로따로 가는 걸로 보여줄게. 4A 플러스 A분의 4는 뭐보다 크거나 같냐. 산술기하식 세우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루트 안에 들어가서 A랑 B의 곱이 될 거고, 그랬을 때 계산이 가능한 좋은 일이 생기지. A분의랑 A랑 약분이 돼. 그치? 그러면 얘는 4, 2, 8. 그러면 얘의 최소값은 8보단 크거나 같다니까 최소값이 8이라고 계산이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3b 플러스 b분의 3은 2 루트 얘네들 들어가서 곱하면 3b 곱하기 이렇게. 그러면 b분의랑 b랑 약분되고, 그럼 얘는 3이 6이니까 얘는 최소값이 6이 나와. 그러면 얘의 최소값은 8이 나왔고 얘의 최소값은 6이 나왔으니까 얘네들의 합은 14보단 크거나 같다라고 계산이 되지, 그지? 그러면 이 식의 최소값은 14야. 이렇게 그래서 각각 따로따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10번. 등호의 성립 조건. 그럼 등호는 언제 성립해?
A랑 B랑 같은.
그러면 첫 번째에서 얘 8이라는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얘랑 얘랑 같았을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최소값을 가질 때가 등호의 성립 조건이야. 그죠? 그러면 4a랑 a분의 4랑 같다. 이걸 풀어야 돼. 그제? 그럼 a분의 넘기면 a제곱 되고 4, 4 약분되면 요래 되겠네. 근데 a는 플러스 1 아니면 마이너스 1인데 양수니까, 그제? 그러면 a가 1일 때 얘는 최소값으로 8을 갖는 거고, 그제? 얘가 최소값으로 6을 가질 때 등호가 성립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거랑 이거랑 같았을 때니까 또 구해봐야 돼. 그제? 3b랑 b분의 3이랑 같았을 때, 그럼 넘기면 마찬가지로 얘도 b제곱은 1이네. 그럼 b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중에 양수니까 역시나 b도 1일 때지. 그러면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최소값은 14고 괄호하고 등호는 a가 1, b가 1일 때 성립. 꼭 이거 써줘야 돼. 최소값을 가질 때는 등호가 성립할 때야. 가끔 그래. 자, 11번. 마찬가지로 얘도 산술기하 문제인데, 그지? a는 0보다 클 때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이 상태에서는 못 구해. 그러니까 일단 이 식을 전개해보는 거지, 그지? 그러면 자, 분배하면 a제곱 16 1 a제곱분의 16. 그럼 이제 최소값을 구하는 데 있어서 상수는 변하는 값이 아니니까 문자가 있는 걔네들이 최소로 얼마일 때인지 걔네들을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는 17이라는 건 상수야. 그리고 나머지 얘네들이 변하는 값을 갖는 건 a제곱하고 a제곱분의 16. 얘네들이 최소값으로 얼마를 갖는지 찾아주면 이거 더하기 17이 최소값이 될 거 아니야. 상수는 변하지 않으니까. 그죠? 근데 a가 양수니까 양수의 제곱은 양수지, 양수분의 양수는 양수지. 그러면 얘네들은 양수들이니까 최소값은 우리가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얘네들만 우리가 산술기하식을 생기면 구하면 a제곱, a제곱분의 16은 2 루트 얘네들 루트 안에 들어가서 곱하기 그제? 그러면 a제곱하고 a제곱분의는 약분되고 16은 4니까 얘네들이 8이 나오네. 그제? 그 다음에 등호의 성립 조건 바로 구해야 돼. 등호는 얘랑 얘랑 같았을 때 성립해. 그럼 a제곱이랑 a제곱분의 16이랑 같았을 때. 그러면 요거 이항시키면 a 4제곱이 16이니까 2의 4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2의 4제곱이 16이지.
A
그제? 근데 a는 양수니까 a는 플러스 2겠죠. 그제? 그러면 답은 뭐라고 쓰느냐? 요 식은 뭐보다 크거나 같니? 17이랑 얘 최소값이 8 나왔지? 그러면 25보다는 크거나 같다니까 이 25가 최소값이고, 그제? 그 다음에 등호는 a가 2일 때 성립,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12번 같은 문제는 변형을 해야 돼, 변형. 그러면 이제 한번 생각할 부분이 생겼어. 산술기하 같은 경우는 옆에서 풀었던 거 봐봐. 우리가 최소값을 구하려면 얘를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루트 안에서 문자들은 약분이 돼줘야지 얘가 상수가 되고 숫자로 계산이 되지. 맞지? 그러니까 산술기하를 우리가 계산을 하려면 루트 안에서 문자들은 무조건 약분이 되는 구조가 돼야 계산이 가능해져. 근데 이 상태에서 x 양수지? 그제? x 플러스 5분의 1도 양수분의 1이니까 양수지. x가 5보다 크니까. 그러면 그럼 얘네들 양수니까 그냥 저는 산술기하를 일단 했는데 계산이 안 됐어요. 이랬을 거야. 계산이 안 되잖아. 그지? 분모랑 분자랑 약분이 되는 구조가 만들어져야지 숫자로 계산이 되는데 x랑 x-5분의는 약분이 안 되잖아. 그러면 변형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있는 상태 그대로 되는 게 아니고, 그제? 그러면 얘를 바꿀 순 없잖아. 대신에 x를 x-5로 변형은 가능해? 5 빼면 되잖아. 그제? 그래서 뭘 하는 거냐면 얘한테 5 빼. 그럼 얘가 되지. 그리고 얘는 그대로 있고 5를 뺐으니까 자, 위에 거 아래 거 같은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는 상수니까 우리는 나머지 x-5, x-5분의 1 이거의 최소값을 찾아가면 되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산술기하 쓸 수 있지. 이거 양수인가? x가 5보다 크니까 양수 맞잖아. 그지? 양수분의 1이니까 얘도 양수 맞단 말이야. 그러면 산술기하 쓰면 2 루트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5 분의 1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러면 약분이 돼. 그지? 그러면 요거 1이고 2라고 계산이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면 얘네들은 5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 5랑 얘의 최소값이 2가 나왔으니까 5랑 2랑 더하면 최소값이 7인 거지. 그러면 7보단 크거나 같다. 그러면 요 7이 최소값이고요. 등호 성립 조건 찾아야지. 그제? 등호는 얘랑 얘랑 같았을 때 등호가 성립해. 그럼 그거 따로 푸는 거야. x-5랑 자, 이게 같았을 때 그러면 이항시키면 x-5의 제곱이 1인 거고 얘가 플러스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어야겠지. 마이너스 5 넘기면 5 플러스 마이너스 1이겠지. 맞지? 근데 x는 여기서 나오는 값이 뭐야? 6 아니면 4. 근데 x는 5보다 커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x가 6일 때 등호는 성립. 이거 써줘야 되는 거지. 그지? 어려운 포인트가 분명히 있어. 서술형이거나 이랬을 땐 등호의 성립 조건은 꼭 찾아줘야 됩니다.
좀
자, 9번.
아, 참.
A가 0보다 크다. 양수 조건이 있고, 그제? 4a 플러스 a분의 16 플러스 1. 자, 최소값을 m. 그때 성립할 때의 a 값을 n, mn을 구하여라 라고 했잖아. 자, 상수는 변하지 않는 값이니까 결국은 우리는 얘가 최소값으로 얼마를 갖는지 찾아야 된다. 그죠? 그러면 4a 양수잖아. 양수분의 16이니까 a분의 16 양수잖아. 그러면 양수, 양수 합의 최소값은 산술기하 쓰면 되는데 얘는 루트 안에 들어가면 문자는 약분될 수 있으니까 변형할 것 없이 그냥 바로 산술기하 식만 세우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4a 곱하기 a분의 16. 그러면 a랑 a랑 약분되고요. 루트 64니까 8, 2, 16. 그죠? 그러면 요거의 최소값이 16 나왔고 1 더하면 얘 최소값은 17이고, 그지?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얘랑 얘랑 같았을 때니까 같다라고 놓고 방정식 한번 푸는 거야. 그러면 a분의 2항하면 a제곱 되고 4 약분하면 4고 a는 뿔마인데 양수니까 a는 2가 나온다. 그죠? 그럼 여기에 최소값은 등호는 A가 2일 때 성립. 요거까지 딱 써줘야 되는 거야.
64는 4의 세제곱이라는 편견이 너무 셌어.
아니, 4루트.
자, 12번. 지금 우리 73페이지에 또 12번 문제인데 얘가 이거가 되기 위한 필요 조건. 얘가 필요 조건이다라는 건 얘가 화살을 맞는 방향으로 참이라는 얘기고, 그제? 그러면 성립해야 되는 건 뭐가 성립해야 되는 거냐? 요렇게 포함 관계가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제? 그러면 얘는 일단 해집합이 마이너스 a부터 a라고 구해져 있는데 얘는 우리가 해를 구해야 돼. 근데 2차 부등식이야. 우리 할 줄 알잖아, 그제? 그러면 인수분해 되잖아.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2. 자, 0이 되는가? 마이너스 5, 2. 0보다 작으면 작은 거와 큰 거 사이. 그제? 그러면 마이너스 5와 2 사이. 그러면 얘가 얘한테 포함이 돼야 돼. 그럼 작은 애를 써야 되는데 얘도 해의 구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막힌 구조고 얘도 해의 구조는 막힌 구조야. 그러면 이거 안에 얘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잖아. 포함이 되는 애가. 그죠? 그러면 수직선에 작은 애 먼저 나타내는 거야. 자, 마이너스 5에서 2. 얘가 마이너스 A와 A 사이에 막힌 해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요게 마이너스 A고 요게 A면 되겠다. 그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따져줘야 되는 거다. 그제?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5하고 비교하면 마이너스 A보다 마이너스 5가 큰 거고, 이제 은비한테 안 물어본다. 같아도 돼, 안 돼? 전체 되는 거지, 그제? 둘 다 빵꾸빵꾸니까 그럼 등호 들어가. 그제? 그 다음에 2랑 A랑 놓고 보면 2보다 A가 큰 거고 빵꾸 빵꾸 같아도 상관없어. 등호 들어가. 그제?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A를 풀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 그러면 A는 5보단 크고 A는 또 2보다는 크거나 같고, 크다 크다의 공통은 큰 것보다 크다가 공통 맞지? 그제? 그러니까 A는 이거. 그럼 최소값 5 이렇게 되는 거야. 자, 14번. 14번은 조건을 써놨어. XY는 실수이긴 한데 0은 아니래. 그러면 X도 0이 아니고 Y도 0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XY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각각 제곱해서 더하면 16이 나온다. 조건 하나 조건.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건 X랑 Y랑 곱한 거에 최대 최소 구하래. 자, 그러면 x가 0이 아니면 x제곱은 0보다 크겠네? 그지? 실수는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을 제곱했을 때 0인데 0이 아니면 0보다 크겠지. 그러면 y제곱도 0이 아니니까 제곱하면 0보다 크겠네, y도. 그지? 그러면 x제곱이랑 y제곱이랑 양수니까 얘네들을 가지고 산술기하식을 세우면 2 루트 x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그 다음에 요 x제곱하고 y제곱하고 요 루트 안에 있는 얘를 보면 x, y의 전체 제곱 맞지? 그리고 거기에 루트. 자, 그럼 이제 우리 뭐 해야 되니?
루트
루트를 벗겨야 되는데 무슨 문제가 생겼어? 얘 부호가 플러스 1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지. 맞지? X가 양수고 y가 양수란 얘기는 아니잖아. 둘 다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일 수도 있고 음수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 양수일 수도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루트의 제곱은 뭐랑 같다? 절대값하고 같으니까, 그지? 얘를 절대값으로 이렇게 일단 바꿔서 풀어야 돼. 절대값을 지금 낄 수가 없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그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6이라고 줬으니까 좌변은 대입할 거야. 그럼 대입하면 16, 2 절대값 x, y 이렇게 되겠네. 맞지? 자, 그러면 2 나눌 수 있어. 그죠? 그럼 절대값 xy는 절대값이 숫자보다 작을 때 푸는 방법. 알맹이가 어떻다?
사이.
마이너스와 플러스 사이에 있다. 그제? 그러면 8에 마이너스는 우리는 마이너스 8을 얘기하는 거고요. 플러스는 플러스 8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 자체가 xy에 얘가 최대값 아니야? 그죠? xy의 왼쪽 끝값 얘가 최소값이지. 최대 8, 최소 마이너스 8. 등호의 성립 조건은 어떻게 돼? 등호의 성립 조건. 얘가 등호가 되려면, 그지? 등호가 성립하려면 여기에서 산술기하의 등호 성립 조건은 얘랑 얘랑 같았을 때니까 그걸 또 풀어봐야지, 그지? 그러면 x제곱이랑 y제곱이랑 같다. 근데 x, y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근데 제곱한 게 같다라는 건 절대값이 같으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게 절대값 x랑 절대값 y랑 같을 때 이게 등호의 성립 조건으로 써줘야 되는 거지. 등호는 이거일 때 성립. 여기까지 챙겨야 돼.